안녕하세요, 오오기입니다. 여러분, 지난번 영상 많이 많이 봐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어디를 보고 있냐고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좀 자연스럽게 찍으려고 인터뷰식으로 진행을 했어요. 인터뷰를 해주시는 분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아무도 없는데 얘기하는 건 아니어서 그런 점을 참고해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어떤 분의 소식도 들고 왔으니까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비정상회담 뒷이야기 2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주로는 지금은 일본어 강사로 일하고 있고, 뭐 개인 과외도 하고, 뭐 그냥 일반 학원 강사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TV는 저는 정말 나가고 싶은데 이제 아무래도 섭외가 와야지 나갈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지금은 TV는 섭외가 오면은 가끔씩 나오는 정도? 그래서 정말 섭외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일단은 제가 히토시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 제작진이랑 얘기할 때도 다 오오기였고, 제가 처음에 소개할 때도 안녕하세요 오오기입니다 라고 했고, 한국에서는 이름을 좀 불러야지 약간 친근한 느낌도 나고 하는데 일본은 꼭 그렇지도 않아서 각자 성으로 불리는 게 편한 사람이 있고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성으로 불리는 게 내 스스로도 되게 편하고, 오히려 저를 히토시라고 부르는 사람은 가족이나 애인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방송에서도 각자를 이렇게 존중하는 의미로 성으로 부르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친구 관계 이외에는 거의 성으로 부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제 성이랑 이름을 비교했을 때 성이 훨씬 더 말하기 쉬운 어감이에요. 오오기니까 오부터 시작하고, 히토시는 뭔가 히, 토, 시니까 좀 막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도 당연히 오오기라고 부르고 저도 오오기라고 부르는 게 익숙해지니까 저는 성으로 불리는 게 오히려 더 편해요. 저를 오오기라고 불러도 그게 거리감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친구한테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르는 거랑 똑같이 느껴요. 그래서 저를 오오기라고 부르셔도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포 특집. 왜냐면 여러분의 반응 때문에 뭐 여러 가지가 기억에 남지만 반응이 제일 뜨거웠다고 해야 되나? 제가 공포물을 정말 싫어해요. 극도로 싫어하는데 근데 뭐 하필 그런 특집을 한다. 일본이잖아요. 뭐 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막 유명한 것도 있는데 저는 하나도 안 봤거든요. 그냥 보고 싶은 마음도 안 생겼어요. 0. 근데 작가님도 제가 일본 사람이니까 너무 기대를 하는 거예요. 아, 오오기 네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회차다. 근데 막상 저는 너무 싫어하니까 재밌게 얘기도 할 수 없고 찾아보는 것도 너무 싫어했어요. 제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계속 가지면서 방송했던 기억이 있고, 제작진분들이 어떤 걸 설치했어요. 근데 멤버는 하나도 몰랐거든요. 마침 제가 말하고 있는 도중에 가발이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오, 그때 정말 정말 이제 심장이 진짜 진짜 리얼 멈췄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때 저의 반응 너무 리얼해가지고 저랑 심리 형이랑 그 와중에도 알베 형인가? 막 이러고 있었고, 그런 게 좀 반응이 뜨거웠던 걸로 기억해서 그 회차가 특히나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일단은 첫 번째로 손지효 씨. 와, 진짜 너무 이 TV에 나와서 너무 다행이다, 너무 좋았다 이렇게 느꼈던 순간인데, 왜냐면 제가 일본에 있었을 때부터 런닝맨이라는 방송을 정말 재밌게 봤었어요. 그래서 뭐 런닝맨에서 당연히 그런 뭐 멤버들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광수 씨를 좋아했는데 저도 목이 길고 뭐 기린같이 생겼고 막 그래가지고 당연히 거기 중에서 손지효 씨도 좋아했죠. 너무 똑똑하고 스마트하고 그러면서 뭐 이제 재미도 있으니까. 근데 막상 그분이 게스트로 나온다. 우와, 진짜 대박이었어. 그래서 뭐 사인도 받고 얘기도 많이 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서 기억에 남는 게스트예요. 네, 그리고 효연 씨, 민지 씨가 나왔을 때는 제가 처음으로 춤을 보여준 회차거든요. 저는 대학교 때부터 춤 동아리에 들어가가지고 팝핑 댄스를 췄었어요. 그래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주변 사람들이 저를 봤을 때는 전혀 그런 사람처럼 안 보이잖아요. 제가 그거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했더니 주변 사람들이 헉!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춤 춰보라고. 근데 당연히 저도 준비가 안 돼 있었고 했는데 춰봤더니 제 스스로도 놀라운 만큼 잘 춘 거예요. 근데 너무 반응이 좋고 뭔가 저를 처음으로 개방을 한 느낌? 방송에서. 저한테는 실제로 이제 아이돌로 활동하시는 분들이고 누구나 아는 사람이잖아요. 춤도 잘 추고. 근데 그런 분이 칭찬을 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뭐 춤을 연습하면서 칭찬을 받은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누군가 그렇게 칭찬을 해준다. 심지어 누구나 아는 K-팝 스타분이 칭찬을 해주니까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정말 기억에 남는 게스트이기도 하고 정말 즐겁게 촬영했던 기억이 나요. 일단 샤이니를 만난 것도 대박인데 심지어 태민 씨가 저랑 춤을 췄어요. 그리고 그 계기는 민호 씨였어요. 민호 씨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춤을 춘다는 거를 알고 오셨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다가 같이 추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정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방심하고 있다가 갑자기 에? 저요? 막 이랬거든요. 너무 의외였고 같이 춤을 췄으니까 아무래도 남다른 그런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춤을 잘 춰요. 저도 막, 아, 저도 근육이 좀 생기면 태민 씨처럼 춤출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환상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게스트였고, 게스트가 일단 저한테 먼저 이제 춤을 같이 추자고 제안을 해준 것도 정말 고마웠고, 그거 덕분에 잘 추는 사람이랑 같이 춤도 출 수 있었고 정말 그 회차가 즐거웠어요. 사람들 반응도 그 영상 봤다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이 얘기를 해줬으니까 특별히 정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다음 시즌에 대한 소식은 일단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슬프긴 하죠. 왜냐면 더 많은 얘기를 하면서 그런 멤버랑의 추억도 쌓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었다가 이제 끝났으니까 그게 좀 아쉬운 마음이 있었죠. 아무래도. 저는 정확하게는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좀 아쉬워요. 있는데 좀 고민. 왜냐면 너무 힘들었거든요. 정말 이게 저한테 기회가 있다면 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정말 좋은 기억이 있고 저는 연예인 만나는 게 정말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방송 때문에 제 스스로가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더 많은 얘기도 하고 싶고 만약에 기회가 있다면 나가고 싶어요. 일단은 저희 유튜브 10,000명 찍었습니다. 와! 10,000명 찍은 것도 이 얘기 덕분에 10,000명을 넘을 수 있었으니까 일단은 정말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를 하고 있고, 그런 면에서 유튜브라는 그런 콘텐츠로 더 많은 사람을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TV도 나갈 수 있으면 정말 좋고, 만약에 제안이 온다면 언제나 이제 나갈 의향은 있는데 와야지 나갈 수 있으니까 제 스스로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옛날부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취미로 그리고 있었다가 이제는 좀 더 본격적으로 그리려고 해요. 제 꿈이기도 해서 저는 앞으로 일러스트를 좀 더 많이 그리고 싶어요. 오오기의 양이라고 해서 오양이라는 캐릭터 만들었고, 최근에는 제가 알파카 닮았다고 오오기의 알파카, 오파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 봤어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오늘 여러분이 궁금하신 그분한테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누군지 궁금하시죠? 바로 전화해볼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왕희님입니다. <laughs>
<laughs> 형 뭔가 오랜만에 통화하네요.
아, 그러네. 그치. 약간 1년이 되나? 1년이?
진짜.
저번에 만났을 때 언제였지?
진짜 1년, 1년쯤? 아마?
너 지금 계속 학원에 일해?
학원에서 일하죠. 형 뭐 하죠?
지금 그 연구실에 그 뭔가 연구를 하고 있지. 아, 말해도 모를 거야. 그 Energy Efficient System 그런 거 연구하고 있어.
뭐라고요?
<laughs> Energy Efficient System.
<laughs>
그 사람이 에너지를 덜 쓰게 할 수 있게끔 그런 스마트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
아,
한지 꽤 오래돼서 3년이야.
음. 형 졸업한 거예요, 그러면?
<laughs> 아, 맞아. 졸업했어. 2월에.
어, 축하드려요, 형.
이 축하를 내가 받아야겠다. <laughs> 근데 너 다른 사람이 잘 만나?
<laughs> 어, 근데 저도 요즘은 많이 안 만나요. 옛날처럼 뭐 자히드 형 만나고 럭키 형 만나고 뭐 그러지는 않아요.
아, 나 요즘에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서 RX나 그런 친구들 만나야겠다 싶다.
아, 알렉스 형 뭐 하고 있지? 알렉스 형 뭐 인스타 보니까 뭐 무슨 산에 있던데?
나 그거는 몰라. 나 일단 나 영어 공부를 해야겠기 때문에 그거는 만나야겠다 싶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영어 공부하는 환경은 진짜 대박이에요.
<laughs> 근데 너무 <laughs> 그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좀 말을 좀 걸어야겠어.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일단은 그러면 몇 가지 질문할게요, 형. 형은 비정상회담 어떻게 나오게 됐죠?
왜 이렇게 오래된 얘기를 꺼내니? <laughs>
뒷이야기니까 오래전 이야기를 꺼내서 얘기하는 거죠.
그때 뭔가 출연 지원 그런 버튼가 홈페이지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막 눌러서 사진 넣고 그냥 나온 건데.
음, 형이 스스로 그냥 보낸 거죠? 그래서 연락이 와서 뭐,
오디션을 보라고. 그래서 길도 잘 모르겠고 그냥 아 진짜 한참 헤매다가 그냥 가더니 질문 몇 개 하고 그냥 끝났어.
<laughs> 그때부터 형의 그 길치를 발휘했군요.
<laughs>
<laughs> 그 형이 저 처음 봤을 때 첫인상 뭐였어요?
그냥 아 Japanese구나. <laughs> 아 근데 막상 진짜 일본에 가니까 네가 완전히 일본 사람 같이 생기지는 않더라고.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내가 그 학회, 그 컨퍼런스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본에 갔거든?
네.
근데 그래서 일본에 있을 때 그 진짜 일본 사람이 봤을 때 네가 그렇게 딱히 뭔가 일본 사람처럼 생기지는 않은 것 같아. 머리가 조금 길고 피부가 조금 더 검한 약간 좀 실은 잘생기도 하고 그런 일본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
아,
근데 약간 좀 무서워 보이는 느낌?
지금 은근슬쩍 제가 못생겼다는 말을 하신 거예요.
그런 사람이 더 많더라고. 아니, 아니, 아니야. 네가 못생기다는 거 아니고 그냥 그렇게 생긴 사람이 더 많다는 얘기야.
맞아요. 그 약간 좀 와일드한 사람이 많죠.
그러지 않아?
약간 일본에서 흔히 약간 멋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 좀 약간 위험하게 보이는, 위험해 보이는.
맞아. 그런 사람이 더 많다. 너 오히려 약간 한국 스타일이기는 해.
맞아요. 한국에서 머리 자르면 한국 스타일이 돼요. 형도 알죠?
<laughs>
<laughs> 그 형 거기 처음 방송 나왔을 때 긴장했어요?
처음에는 긴장했었지. 긴장했었어.
뭔가 저는 엄청 긴장해서 막 했는데 형은 막 처음부터 뭐라 그러지? 뭐 위경 같은 거 진짜 잘 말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는 일반 사람이 긴장하면 말을 안 하거나 그렇게 뭔가 그냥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이 더 많잖아. 내가 반대로 내가 긴장하면 말이 많아져.
<laughs> 아, 그래서 말이 많았구나. 그러면 형이 멤버 중에 제일 좋았던 사람 누구죠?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네.
지금 너랑 통화하고 있으니 너라고 해야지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빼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존경한 사람. 저 그 예전에 알베 형 되게 존경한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렇다면 나는 마크 형 잘 리스펙해.
마크 형 왜요?
그냥 내가 알고 있던 미국 스타일이라서 그런 것 같아. 그냥 he's American and told me a lot and taught that you can learn so many things from him and he's so gentleman and yeah, I like his background and all the things he has.
어, 갑자기?
아무튼 내가 그냥 마크 형 좋아했었어. <laughs>
마크 형은 누구나 좋아했죠. 저도 진짜 좋아했는데.
이 사람한테 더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거 알게 되더라고. 그냥 만나다가 처음에 방송 나갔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그랬거든.
음, 네네.
그냥 나는 약간 좀 방송을 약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도 않거든.
음, 음.
그래서 그냥 촬영하는 사람이 그냥 친하면 그냥 친구 될 수도 있고 친하지 않으면 그냥 그렇지. 근데 마크 형랑 만나다 보니 약간 지금 좀 영광스럽다? 그런 느낌이었어.
그러면 힘들었던 점은 있어요? <laughs> 바로 응.
<laughs> 그냥 악글이 너무 많아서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바로 응.
용납할 수가 없어. <laughs>
그렇죠. 저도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그 일부만 나오는 그런 게 있으니까. 뭐 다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그 기사만 보고 얘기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런 게 좀 힘들었죠, 아무래도. 그러면 앞으로 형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방송 계획이나 그런 거 있어요?
일단 방송은 안 날 거고요.
네.
일단 지금 박사 졸업을 했으니까 박사후 연구원도 하고, 지금 교수 자리도 찾고 있거든.
음, 교수 대박이다.
그래서 그냥 assistant professor, 조교수.
아, 조교수.
<laughs>
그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쓴 논문을 보고 뭐 사람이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보고 그냥 하는 거야.
앞으로 방송은 안 할 거고. 네.
안 할 거야, 절대.
아, 오케이.
<laughs> 너 계속 할 거야? 방송 그런 거?
방송이요? 저요? 저야 뭐, 저야 하죠.
어,
만약에 오면은 저는 하고 싶어요.
어, 그래.
아, 힘든데, 힘든 점도 있는데, 약간, 뭐라 그럴까. 저는 그런 내가 좋아해요.
난 실은 나한테 찾아오는 그런 계획이 되게 많거든? 내가 다 거절했어. 왜냐면 내 사생활, 프라이버시를 약간 좀 지키고 싶어.
아, 진짜요?
내가 어떤 집에서 일어나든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당연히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거는 좋아하겠지만, 별 나랑 상관없는 사람이 그거를 보고 내가 나를 욕하고 나에 대한 아는 거 없는데 심지어 그냥 단순히 I'm Chinese라서 그런 거 내가 진짜 싫어.
음, 음, 그죠, 그죠.
<laughs> 그냥 조용히 살래. <laughs>
조용히. 그렇죠. 그거는 뭐 반성을 해보고 알게 된 거죠.
그치. 방송을 해보고 나서 알게 되는 거야. 진짜 정상적인 멘토가 아니어야 돼.
뭔지 알아요. 저도 제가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비정상이었죠.
근데 나는 예전부터 알고 있는 게 우리는 달라. 우리 성격이 자체가 달라.
음,
어떻게 말하자면 오히려 나는 더 일본 스타일 성격일 수 있어. 나도 그렇게 오픈하지는 않고, 근데 너는 오히려 반대로 활발하고 좋아. <laughs>
<laughs> 활발하죠.
예전부터 알고 있어. 너는 크리스랑 좀 비슷해.
크리스티안. 약간 맞아요. 약간 텐션이 맞는 게 있죠.
근데 너 크리스랑 자주 안 만나?
크리스티안 자주 안 만나는 것 같아요. 그 소속사에서 만나는 건 있지만 연락해봐야 되겠어요.
<laughs> 연락해서 셋이 만나자. 셋이 같이 밥 먹고.
좋아요. 그게 너무 좋아요.
만나서 영어 공부도 <laughs> 해야겠다.
그러면 마지막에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일단 오늘 오오기가 저한테 연락을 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뭔가 저를 좋아하신 분들께 뭔가 인사드려야겠다는 생각을 솔직히 못했거든요.
음,
제가 너무 <laughs> 양심이 없는 거 아니고 방금도 말했듯이 약간 뭔가 <laughs> 방송 스타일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용히 하고 그래서 인스타도 다 지웠고 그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전에는 한번 인스타를 찍었을 때 그냥 친구가 나한테 찾아와서 그냥 아, 신이나 내 주변에 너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네가 왜 인스타를 다 찍었냐고, 무슨 나쁜 일이 있었냐고 물어봐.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오옥이랑 통화하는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약간 드리고 싶은 게, 저는 지금 다 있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 연구원으로 연구를 하고 싶어요. 나중에 좋은 소식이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너무 좋아요, 형.
<laughs>
형 진짜 근데 댓글에서 정말 인기 많아요.
응. 아, 그래?
왕십리랑 같이 찍어달라는 얘기가 진짜 몇 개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
그래서 형이 선정됐죠.
아. <laughs> 유튜브는 하기에 너무 어렵지 않아, 또.
형이 진짜 나온다고 하면 좋죠.
아니, 나 안 나가. <laughs>
<laughs> 고마워요. 너무 좋았어요, 오늘.
그럴 때는 연락을 해서 세지 만나자.
네.
술도 먹고. 어?
좋아요, 좋아요. 형 운동하는데 고마워요.
잘 있어, 오기야. 아니야, 괜찮아. 잘 있어.
네, 다시 연락할게요.
어? 응, 빠이빠이.
네, 바이바이. 심리 형이랑 통화한 지 1년? 뭐 워낙 바쁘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오랜만에 목소리 들으니까. 그 당시에 심리 형이랑 좀 많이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다 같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다 좀 영어하고 하는데 우리는 한국어로 이제 소통을 했으니까 좀 더 특별한 약간 존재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형이 아무래도 그런 방송 같은 것도 조금 힘들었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어요. 오랜만에 크리스티안이랑 연락해서 만나자고 했으니까 다음에는 크리스티안이랑 같이 만나서 얘기를 하겠죠? 잘 있어서 다행이에요, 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은 전화 통화로 얘기를 했지만 다음에는 실제로 이제 만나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뭐 몇 년 전 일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뭔가 생각을 하게 되었고 좋았던 기억들이 많았던 거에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 덕분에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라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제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더 많은 이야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많이 응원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자, 안녕. 바이바이.